K B S 이영지의 Rainbow. What? Let's go. Hey, I need a cha-cha. Yeah, you really drive me crazy, crazy. 고민은 뒤로 내일에, 내일에 큰일 났어, baby, Mayday, Mayday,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crazy. Mayday. Girl, 난 포기했어. 빠져나올 수가 없어. If I'm being honest, girl, you're like an artist. 예술에 가까워. Yeah, you such a bad one, yeah, you a bad one. 갖고 싶어, 불러고 싶어, 내 거. 시간 다 써버려줘. 또 갖고 싶어. 춤을 춰줘, baby, cha-cha on the beat. 분위기 뜨거워, can you feel the heat, baby? I really wanna make you mine. Let's go. 시간을 대서 come me, let's run away. 오직 너만을 바라, all you need is me. 듬직하게 나 같은 남자 필요해. Let's go. Huh? Mayday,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Let's go. May. Let's go. What? I break it down. Run away, you need is me. No, no. Mayday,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crazy, crazy. 고민은 뒤로 내일에, 내일에. Let's go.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crazy. Let's go. Yeah, you really drive me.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crazy. Mayday, yeah, you really drive me. Let's go. What? Give me that impossible to miss when you enter anywhere. I ain't here to break your heart. Oh, the world was made for you and I exist. Oh, girl, you got something I just can't resist. And don't get shy with me, need your attention. Give me a light, baby. Let's go.
Burning, just give me. Girl, tell me what you wanna do. Let's go. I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the feelings. Uh. Let's go. I make you fall in love with me. Uh. Just give me a minute. The feelings on to. Just give me.
와, 우리 더 시즌즈의 사실 첫 번째 엠씨였던 재범님, 어, 직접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년 만에 알앤비 앨범 돌아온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은 여기 오셨으니까 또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 되는 점이 일 년 육 개월 전에 재범님이 박재범의 드라이브로 딱 처음 녹화를 하실 때 제가 첫 게스트였거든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가지고 이게 어떻게 보니까 좀 불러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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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머, 벌써 일 년 육 개월 전이야. 어우.
이거 지금 프리스타일. Oh yeah. 우리 지금 really wild. 나는 한국말로 프리스타일을 못해. 하지만 지금 나의 콧대 너무 높네.
오, 멋있네요.
여긴 이런 곳이야.
와.
여기 이런 곳이에요. 힙합, 힙합이야.
아, 어.
Wow.
아니 근데 저 아, 그래요?
<laughs> 어, 근데 저거 보니까 뭔가 업그레이드가 엄청 많이 됐네.
여기가 세트가.
아, 여기 원래 티비도 없었었는데? 티비 있고요. 계단도 달라졌고.
그쵸?
네, 의자도 달라졌고.
조명도 뭔가 예쁘고.
털도 생기고.
네, 저 나온다고.
좋네요.
좀 엠지 돼가지고.
아,
재범님이랑 저랑 열다섯 살 차이잖아요.
그죠, 그죠. 왜 이렇게 놀라세요? 이거는 막 둘 중에 한 명 기분 나빠야 하는 그런 반응인데.
<laughs> 아니, 아니, 아예.
<laughs> 사전 미팅을 하려고 여기 이제 KBS 들어가는데 이영지 씨 얼굴이 엄청나게 큰 현수막에 걸려 있더라고요.
네네. 오, 오.
그래서 이제 저는 서운했죠. 왜냐면 서운할 수, 왜냐면 비교가 되잖아요.
안 해줬어요?
예.
재범님 때?
저는 뭐 아, 아까 의자 봤잖아요. 저는 정말 그냥 어디 약간 그 복도에 떠돌아다니는 어디야, 야 이거 의자 세워놓고.
플라스틱 의자. 어떻게. 이거 의자 드리는 걸로. 아니, 왜냐면 좋은 시작을 끊어주셨기 때문에 제가 털에 달린 의자도 쓰고.
에이, 아유, 아닙니다. 저는
예.
저는 그냥 제가 아티스트로서 출연할 때까지 이제 계속 이렇게 잘 어, 이게 발전하고 커가는 모습이 되게 뿌듯하고 되게 보기 좋아요.
예.
예.
어머.
어, 이렇게 역사적인 프로그램 네. 정말 뭐, 멋있는 선생님들, 선배님들이 이제 호스트를 보고 여기 이제 무대를 다뤘는데 제가 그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인정받은 기분? 예, 그래서 되게 한국어 실력 부족하더라도 그래도 무언가 이제 음악인으로서 그리고 제 파급력, 씬 안에 존재감이 약간 인정받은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음.
예.
어. 아.
감사합니다.
아니, 사실 재범님 덕분에 레인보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는. 너무 시작을 좋게 끊어주셔서 되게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이 대여섯 분 이렇게 딱 하시고 나서 드디어 이제 저한테도 이렇게 기회가 왔는데.
네. 제가 이제 기준치를 엄청 낮췄어요.
어.
그래서 이 다음 분들 누가 해도 엄청 잘하게끔 이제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어. 에이, 너무 겸손해.
<laughs>
재범님이 여기 더 시즌즈 미팅 하실 때 엠씨로 저를 추천하셨다고.
음, 아무래도 어, 재능이랑 끼도 되게 많으시고 게스트를 맞춰주고 예, 예, 이렇게 편하게 이 자리를 마련해 주는 게 호스트의 몫인데 그걸 굉장히 이제 어린 나이인데도 너무 잘 하셔가지고 추천했습니다.
어, 네. 어머. My pleasure. 근데 오셔가지고 이거 털애기 의자 쓴다고 저를 그렇게 <laughs> 저 추천해 주셔놓고.
추천을 일 년 반 뒤에 들어줄 줄 몰랐어요.
<laughs>
예.
아, 그때 바로 들어주실 줄 알았구나. 재범님 다음 타자로.
<laughs>
그러면 첫 무대로 하셨던 저 너무 좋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 Give Me A Minute?
네, 맞아요.
이라는 노래가 딱 녹화일 기준으로 딱 한 시간 전에 나온 앨범인데 무려 이십 트랙이 포함이 되어 있는 정규 앨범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박수 한번.
감사합니다.
아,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어떻게 뭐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노래.
감사합니다. 어, 네, 이번 앨범은 The One You Wanted고요. 어, 타이틀곡이 Gimme A Minute featuring 청하 씨고요.
와우.
네, 청하 씨는 오늘 네, 스케줄이 있어서 못 나왔고요, 같이.
<laughs>
그리고 하나는 이제 Mayday라고 어, 네, 카니예 웨스트 최근에 내한했잖아요.
Mayday.
근데 이제 내한에 했을 때 이제 데리고 온 타이 달러 사인이라는 아티스트 있는데 타이 달러 사인이랑 같이 작업했어요. 그래서 그 <laughs> 그 두 곡이었습니다.
이야, 엄청나, 이 엄청.
네.
앨범이 이십 곡이 수록이 되어 있는데 피처링 군단이 지금 어마어마하거든요.
네. 네.
아이유님, 청하님, 에스파 닝닝님, 키오프 나띠님, 자이언티, 화산님. 저는요? 저 빼고 다 있어요.
저를 이렇게 나쁜 놈 만들려고 저를 초대했군요. 너무하네. <laughs> 아 근데 우리는 아, 그, 그 쇼미 하면서 같이 한 곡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맞죠. 맞죠.
그리고 이제 예전에 이제 낮밤도 같이 했었고, 예, 예.
아무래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또 기회 되면 나중에 예, 예.
네. 한번 또 불러주세요.
네, 저는 뭐 Small Boy 노래 내면, 예, 전 실제 small boy니까 예.
저를. Small.
난 판타지 뭐 환상으로 할 필요 없어. 난 그, 아, 난 그냥 small boy니까 뭐, 네, 예, 어, 어, 네네, 제가 그때 예, 예, <laughs> 피처링 요청 드리겠습니다.
Small Boy 절찬, 네. 그 제작할 때 저, 뮤직비디오 남자 주인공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트랙을 가장 좀 아끼세요?
가장 그냥 제이팍 스타일이다는 Mayday.
네.
방금 들은 Mayday 방금 가장 뭔가 편하게 좀 흘러가는 이런 느낌.
Mayday. 어, 음, vibin' 할 수 있는 그런, 어,
예, 그래서 vibing 할 수 있는, 그죠. 저는 그렇게 막 엄청나게 이제 어떤 컨셉을 짜가지고 그런 것보다 이제 막 이제 자연스럽게 작업하다가 이제 곡들이 많이 나오고 그거를 그냥 묶어서 정규 내는 그런 스타일이라.
오, 네. 제가 좋아했던 재범님의 앨범들은 뭔가 사랑 얘기가 좀 주된 게 많았던 것 같아서 재범님의 알앤비 앨범들이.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저는 약간 요번 앨범에도 진득한 사랑 노래가 들어있지 않을까 기대가 돼서.
아, 사랑 노래 많죠. 사랑 노래 이제 많고요.
그 중에서 좀 제일 사랑스러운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어, 그래도 이제 You're My 가사가 좀 애절하죠.
어떤 느낌의 애절인지.
떠오를 때마다 설레어 짠하기도 하고 눈물이 나며 항상 너무 미안해.
어머,
약간 이런 뭐 이게 뭐 한번
어머, 갑자기 저를 위한 세레나데를.
떠오를 때마다 설레어 짠하기도 하고 눈물이 나며 항상 너무 미안해 미안해. And I'm thankful you're with me, baby girl. I'm through the thick and thin. That's why my love's only for you.
I'll be by your side. 내 옆에 있어줘. Forever be by my side.
우! 와, 어, 잠시 중학생 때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따뜻한 마음이.
<laughs>
왜냐면 제 중학생 때 플레이리스트에는 항상 재범님이 있었거든요. 저는 진짜 재범님 노래를 들으면서 등하교를 하고 주변 사람한테 이, 이런 사람이 있다, 이렇게 노래도 잘하고 잘생긴 타투남이 있다, 이렇게 막, 막 얘기를 하고 다녔었어요.
아, 영지 씨 덕분에 제가 흥했습니다. 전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범님, <laughs> 재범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재범님 본다고 얼굴 빵긋빵긋 웃고 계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최근에 그 팬미팅도 하셨잖아요.
제가 십일 년 만에 팬미팅 했습니다.
십일 년 만에 팬미팅. 야, 잠시만, 십일 년 만에 막 강산이 바뀌어.
여기 오신 분 있어요?
헉, 어머!
아, 여기 오신, 오신 몇 분 계시네.
제이워커스?
감사합니다.
어머.
제이워커 분들.
헉, 제이워커스 분들이 지금 팬미팅에서 가장 좋아했던 노래가 있으시다고.
Everything You Wanted 앨범에 속해 있는 곁에 있어 주길이라는 곡이에요. 예.
아우, 그 노래 너무 좋아요. 이 노래를 약간 살짝 청해보고 싶은데 재범님이 저희 곁에 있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박수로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예. 청할 수, 예, 예. 인기는 언젠간 떨어지게 돼. 번 돈도 어디선가 쓰게 돼 있어. 날 찾던 사람들도 떠나겠지. 하지만 baby 넌 내 곁에 있어주길, 내 곁에 있어주길, 변하지 않고 영원히 내 곁에 있어주길. 나나나나나나나.
예.
예, 예. 이런 거.
항상 근데 목소리가 뭔가 이렇게 기복이 없이 너무 항상 좋으신 것 같아서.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따로 관리하시는 건 없으시고.
그러니까 목을 관리하려고 하는 것보다 물을 많이 마셔요.
네. 아, 물을 많이 마시시는구나.
아, 그리고 이게 그냥 몸에 좋은 거 먹으면 몸에 좋으면 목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고 뭐에도 다 좋겠죠. 그죠? 왜냐면 뭐, 목도 몸이니까.
재범 지금 너무 <laughs> 지금 너무 아저씨 같아요.
피부는.
<laughs> 재범님 보면 항상 뭔가 저도 더 열심히 해야겠다. 재범님처럼 뭔가 이 씬에 더 기여를 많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어우, 지금 충분히 뭐 너무나 잘하고 계시는데.
재범님이 저를 보셨을 때 어? 조금 더 발전해 있구나라는 느낌이 항상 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런 모습으로 항상 재범님 앞에 나타났으면 좋겠어요.
영지 씨요?
예.
어, 영지 씨는 괴물이죠. 무섭죠, 진짜.
오, <laughs> 감사합니다.
어.
대-
아유, 재범님.
영지 씨도 진짜 어쨌든 정말 큰 규모의 회사에 있는 것도 아니고 대표님이랑 둘이서 이렇게 하는데, 근데 저도 이제 오랫동안 해 와서 이게 얼만큼 힘든지 아는데 정말 영지 씨가 엄청나게 이제 고생해 가면서 엄청나게 열심히 성실히 해서 이 자리까지 온 거 알고 있어요.
어, 맞아요. 어머,
예, 예. 이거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정말 너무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여러분, 저의 어릴 때 플레이리스트에 있던 사람이 현실로 튀어나와서 저한테 이런 말 해주는 기분 여러분 모르시죠? 저 지금 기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의 학창시절의 영웅 같은 재범님 모셔놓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영지 레인보우 어떠셨어요? 오늘 이제 게스트로 딱 앨범 들고 나오셨는데.
어 너무 좋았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뭐 영지 씨랑 약간 얘기하는 거 그냥 편하게, 그리고 이, 어, 이, 이 자리도 그렇고 이, 이 환경도 너무 익숙하니까 그냥 잘 놀다 갑니다.
그러니까요.
예.
지금 좌우만 바뀌었지 똑같아요, 그 환경이.
아, 바뀐 건 많아요. 뭐 계단도 그렇고 의자도 그렇고 뭐 밖에 현수막 바뀐 건 많은데 그래도 익숙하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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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그러면 익숙한 재범님 더 시즌즈를 위한 무대도 따로 준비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 무대?
어, 네, 이번에 같이 한 곡들도 많으니까 같이 하는 모습도 또 다시 한번 기대해 봐도 되지 않을까.
재범님 많이 박수로 한번 무대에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치 타시, let's go.
길거리를 걷다 보면 사랑 노래만 흘러나와. 나는 왜 저런 게 낯설까. 한국말까지 서툴러 번역기도 전혀 도움 안 돼. 네 맘은 어떨까 걱정만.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어떤 단어 쓸지 I don't know. 어떤 말을 할지 I don't know. 나는 왜 이런지 I don't know. You're on my mind. Hey, baby 정말 생각 안 나. 바디랭귀지로 자신 있어. 보여줄게 그 just give me some your. 너를 보면 손에 땀나. 긴장 풀게 한번 웃어줘. Let me take you on a magic carpet. If you know it, sing along. Let's go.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따라 불러줄 수 있어요? Let's go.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손을 잡아 따라와. 맑은 날씨 보름달 가르쳐줘 오늘 밤. 가나.
Yeah. Let's go. Yeah. Look. Never again, never again will I go broke. Me and my friends coming up haters, we shut them up Koreans. I be like up because where we hit them. 아무 레시피 없이 정신을 심리 유지하지. 너게 보아 맘대로 원하가 하면서 겁나게 hustle하지. Yeah. 이 위치는 내가 유일해. I'm the only one. 나 홀로 이 부담 나는 사람은 없단 걸. 내 회사 두 개 가족 친구들 다 책임져. 불가능해 보여도 어떤 방법 쓰든 다 가짜여도 어쩔 수 없다는 걸. 난 알아챘어. 그 세계에서 나를 뺐어. 그거 못 써 적응했어. 나보다 나쁜 놈들이 많아도 나 벌을 썼어. 엄마 못 봐서 울었던 내가 좀 많이 컸어. 언제부터 갱스터 친구들이 많이 생겼어. 아무리 K-pop이어도 real recognize real. 끼리끼리 붙여 내 better the you feel. More vision than 계약하면 that's really a deal. 이 비트 태워 고양한테 바로 사과해. 나 어린사한테 우리 직원 챙기라고 강요해. 예수처럼 모두 잘 되라고 내 몸 희생해. 자꾸 원하지 않은 놈들이 나한테 기생해. Yeah. 이건 랩 스킬로 커버한대. 음원 일 위 하고 팬 많아도 커버한대. 난 영혼에서만 나오는 기법서 흉내 아닌 아무도 못 다루는 진정성 is J. Let's go, huh? Let's go, huh? Hey, hey. Huh. I'm looking for a freak, make nasty. Full course 만족할 수 없는 말. 소리 질러 one time.
절대 안 빼지. 오늘 밤에 나의 looking for ladies. Nasty, nasty, freak make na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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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ak make nasty, freak make nasty.
Nasty, nasty,
오늘 밤에 나의 looking for ladies.
Nasty, nasty, freak make nasty. 오늘 밤에 나의 looking for what? 무대 위에 무언 나의 움직이고 criminal. 해가 뜰 때 제노 멤버 밤만 되면 미친놈. See me on your T V screen 내 피부 픽셀 디지털. 통장 following easy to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run it up. I need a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check, check a blue check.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I need a blue check, blue check, big stacks on me.
Blue check, check, check. K B S. Light it up. Light it up. What?
어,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둘 중에 하나야. 브레이크 없는 브레이크, 택도 없는 것들을 택도 안 떼고 위로 stack it up. 난 절대 없는 타입.
Hands up, I'ma What?
smoke you up. Smoke you.
I'ma smoke you up, I'ma say what? I'ma smoke you up, I'ma huh? 여러분, 이영지, let's go.
적자 생존 얼마나 진짜 일내 일 없는 애들 빈수레가 요란 해. That's why I'm showing to your go because you wear no kipper. 차린 것 없는 밥상 들이밀지 말고 저기 빈 철터리를 털어놓고 twerk it. That I'm smoking out it, just you know that I'ma chop it. Lazy 그리고 또 stupid thought. 뭐 차라리 날 들이마시고 뱉어. That's what's up.
Who can smoke me? I'm a break boy. I take a steak boy. 나 진짜 돈은 만져 in N F Ts or fake coins. 판장이 났어. I'm working the track is case closed. Views or strings, I never pay for those. 개코 최저한가 I'm against dynamic trio. 매부 회사 차려대 I'm counting stars like I'm B O. 인생명을 call me Leo. Smoke me, good luck. 나 예전 cloud rapper처럼 그냥 판척.
Hey!
소주 투어 중 난이 verse 쓰고 있어. 건너 팔아야 me re-up. 점점 내가 대대기업. 네가 만약에 나 시험한다면 너의 무덤 깊게 파줄게. Smoke you
up. Smoke you up, I'ma smoke you. Put your hands in the air, get your hands in the air. Smoke you up, I'ma smoke you. 싹 다 부수고 원상복구. Light it up.